안녕하세요. 그동안 잘들 보내셨지요? 오늘은 스테로이드 부작용, 이런 줄 몰랐어요 라는 주제를 택해 보았습니다. 스테로이드 하면 주위에서 자주 듣는 말로 대부분의 경우 생소하지 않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의 신장 윗부분에 있는 부신피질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인데 치료약으로 사용할 때 통칭 스테로이드라고 합니다. 연고와 정제 그리고 주사제로 염증과 통증을 없애주는 데 쓰이는 스테로이드는 코티코 스테로이드로 근육을 만드는 스테로이드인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와는 전혀 다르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코티코 스테로이드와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티코 스테로이드는 염증과 통증 완화 등에 쓰이는 스테로이드로 만병통치약이자 동시에 만병의 근원이 되는 두 얼굴을 가진 호르몬입니다. 코티코스테로이드가 만병통치약으로 불리는 이유는 가장 강력한 항염증 진통제이기 때문이죠. 사실 인체 내에 통증을 일으키는 대부분의 질병들은 염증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염증과 통증에 대해 드라마틱한 치료 효과를 발휘하는 코티코스테로이드 제제는 온갖 질환에 다양하게 처방되고 있고, 그 외 난치성 질환인 갖가지 자가면역 질환과 건선, 아토피 등에도 면역 억제제로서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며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급성 과민 반응의 경우에는 생명을 살리는 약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량을 투약한다든지 소량이라도 장기간 투약할 경우 부작용으로 인해 갖가지 심각한 질병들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요. 그 까닭은 체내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호르몬 대사를 교란시키기 때문입니다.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증상으로 식욕이 왕성해지면서 살이 찌고 골다공증이 심해지며 저항력이 약해져 염증이 쉽게 생기고 뼈가 죽어가는 골괴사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백내장의 진행이 가속화되고 안구압력이 상승하여 녹내장이 발생할 수도 있지요. 그리고 쿠싱증후군도 자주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인데, 쿠싱증후군 증상이 나타나면 인체의 여러 장기가 망가지게 되어 관절염 등 통증을 줄이려다 몸 전체에 여러 질병들이 나타날 수 있기에 조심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쿠싱 증후군의 주된 증상은 얼굴 모양이 달덩이처럼 둥글게 되며 뒷목과 어깨에 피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고 체내 칼슘 흡수율을 저하시켜 골다공증과 근력이 약해져 근골격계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며 여드름과 홍조, 피부가 얇아지고 멍이 잘 들고 성기능 이상, 혈당 상승과 혈압 상승 등이 나타나며 여성의 경우 경구 피임약의 약효도 감소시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 가수 이은하 씨가 쿠싱 증후군을 앓고 있다는 보도 보신 분들 많으시죠? 스테로이드 과량 복용으로 인해 평소 오십팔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이던 체중이 단기간에 구십사 킬로그램까지 늘면서 인공관절 수술과 함께 고지혈증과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을 말입니다. 일부 미용 주사에도 코티코스테로이드가 함유된 것이 있어 지방을 분해하는 특성을 이용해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와 염증 반응이 감소하여 일시적으로 피부가 깨끗해지는 효과까지 나타내지만 이 역시 장기간 사용은 주의해야 합니다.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지금까지 보디빌더나 직업운동선수들이 사용하던 스테로이드가 최근 들어 근육질 몸매를 과시하려는 일반인들에게 복용되어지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스테로이드의 힘을 빌려 근육을 키우려고 복용하는 스테로이드는 단백동화 스테로이드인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죠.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소와 돼지, 말 등의 고환에서 추출하여 합성한 테스토스테론의 한 형태로 세포 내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서 근육의 성장과 발달을 돕고 평소보다 강한 힘을 발휘하여 운동 수행력을 높이기도 합니다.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역시 무분별하게 사용하게 되면 뒤탈이 따르게 되는데 남성의 경우 탈모와 성기능 장애, 여성형 유방 등이 나타납니다. 요즘은 여성 보디빌더들이 늘어나면서 일부 여성들도 이 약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기도 하는데 여성 역시 부작용에서 자유롭지 못하지요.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체모가 갑자기 늘어나고 목소리가 굵어지는 등 여러 부작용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근육을 단기간에 성장시켜주지만 오남용을 하게 되면 앞서 소개하였던 부작용 외에도 심장병과 불임, 근육괴사와 함께 심한 경우 사망 위험까지 나타날 수 있으며 여성의 경우 폐경 시기가 앞당겨지기도 하지요. 드라마틱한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만병통치약인 동시에 만병의 근원이 되는 두 얼굴을 가진 스테로이드 제제, 꼭 필요할 때 적절한 기간 동안만 활용하셔서 장기 투약에 따른 부작용으로 인해 건강과 멀어지지 않도록 지혜를 모아야 할 것 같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